오늘 주제는 수련회 꼭 가야 하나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합니다. 이제 곧 수련회 기간이죠. 은하님 같은 경우는 수련회를 엄청 좋아하잖아요.
그 수련회의 몬스터예요. 그냥 수련회 몬스터, 수몬.
와, 저는 반대거든요. 저는 수련회 빌런이거든요. 수련회를 없애려고 하는 자. 수련회를 간다 하더라도 네, 하루라도 누구보다 집을 갈망하는 자.
하루라도 줄이려고 하는. 심지어 제작자의 어떤 위치에 있을 때도 <laughs>
기획자였는데도 언제 집에 갈까? <laughs> 오늘 이 수련회 주제에 대해서 좀 많은 이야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음.
이 수련회 꼭 가야 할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때 고민을 하거든요.
음. 음. 네.
교회에서는 가라고 권유를 하는데 솔직히 말하면 수련회가 보통 금, 토, 일 이렇게 진행이 되잖아요. 뭐 성인 같은 경우는 요즘에는 뭐 토, 일로도 많이 줄어들었거나 당일 수련회 어, 예, 일화도 가기도 하고.
일월화 이렇게도 가, 간다고 하더라고요. 예. 빨간 날 껴서 가기도 하고.
맞아요, 맞아요. 정말 많은 형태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일도 요일이지만 이 요일을 넘어서 사람들이 가기 싫어하는 이유는 이 안에서 가면 공동체도 많고 어색하기도 하고 내가 가서 도대체 뭘 하나?
음. 음. 음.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음.
혹시 수련회에 대해서 무엇을 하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나요?
수련회에서는 크게 두 가지 목적이 있죠. 첫 번째는 친목 도모가 있을 것이고, 두 번째로는 신앙의 어떤 성숙, 훈련의 과정으로 나뉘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확실하게 두 가지가 다 성장을 하려면은 거의 보통 삼 일을 하니까 삼 일을 이제 먹고 자는데, 당연히 친목 도모는 무조건 될 것이고 같이 먹고 자고 부대 끼고 뭐 싸우더라도 같이 그 안에서 화해하고 이러니까 그렇게 되는데, 사실 신앙의 성숙은 저는 어떤 옆 사람의 어떤 모습들을 보고 많이 성숙의 과정들이 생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나에게 좀 더 베풀어주는 모습이나 나랑 같이 놀 때는 막 그냥 신나게 놀았는데 기도할 시간이니까 막 이 사람 엄청 진지해졌어. 이 나눔들을 많이 해. 그런 걸 보면서 아, 하나님의 사랑이란 도대체 뭘까? 나도 저런 것들을 한번 느껴보고 싶다. 이런 영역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수련회에 대한 프로그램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첫째 날에는 좀 아이스 브레이킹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처음 본 사람들도 있을 수 있고 새신자도 있을 수 있으니까 팀워크를 좀 길러주기 위해서 팀 단위의 게임들을 좀 더 많이 하죠. 첫째 날은 그래서 사실 비교적 좀 더 레크레이션의 성격이 강해요. 우리 너희 해치지 않아, 살짝 이런 느낌으로 접근하고, 가려는 수련회의 성격을 알고 싶으면 둘째 날 오전 프로그램을 봐야 돼요. 둘째 날 오전이 뭐 말씀 공부다? 그럼 그거는 신앙 성숙에 좀 더 초점이 맞춰진 수련회고, 만약에 둘째 날 오전이 레크레이션이다?
아, 그런 것 같아요.
그럼 좀 더 친목 도모에 좀 더 성격이 어, 가 있는, 네, 그렇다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친목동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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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사역자들이 기획을 할 때도 둘째 날 오전을 신경을 많이 써요.
음, 음.
왜냐하면 저녁은 정해져 있어요.
국룰이지.
예배와 말씀이에요.
음, 음.
이 오전은 뭐하지? 했을 때 청년들이나 수련회에 참석하시는 분들이 이 말씀에 대해서 더 깊이 알았으면 좋겠다 하면 오전에 강사를 부른다던가 성경 공부를 많이 하는데 아, 아니야, 우리 교회 이게 너무 지금 요즘 덜 친해지고 너무 다 사람들이 어색어색하고 이래.
그치. 오전에
그럼 오전에 성경 공부한다고요?
안 하지.
선생님들부터 말려. 가자하고 이탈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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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뭐 오전에 뭐 아까 말씀하신 팀워크 게임 뭐 그런 것 같아요, 진짜.
맞아, 맞아. 음.
수련회 꼭 가야 하나요? 라고 만약에 누군가가 질문을 하신다면 은하님은 어떤 답?
저는 솔직히 말해서 꼭 갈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어, 의외네요.
저는 전도와 수련의 어떤 목적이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전도는 꼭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말씀을 전하는 거는 꼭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수련은 말 그대로 아까도 말씀드린 두 가지 수련을 위해서 가는 건데 아직까지 필요하지 않은 인원들이 분명 있다고 저는 봐요. 수련회를 가면 좋지만 꼭 반드시 갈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왜냐면은 간혹가다 솔직히 말해서 되도록 많은 인원들한테 저도 권면을 했지만 사람을 억지로 데려가서 정말 이 사람에게 이게 유익이 있는가에 대한 그런 경우는 괜찮아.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만약에 어떤 사람이 얘를 꼭 데려가고 싶어. 근데 얘가 진짜 싫어해. 얘를 데려가고 싶으면 내가 얘를 삼 일 동안 밀착 케어할 자신이 있으면 데려가.
그거 맞아 맞아 맞아.
꼭 어떤 경우가 발생하냐면 야 와 와 해놓고 오라고 한 사람 보통 리더기 때문에 가면 나올라래. 워낙 바빠서. 그러면 얘는 어, 그 케이스를 좀 봤기 때문에 저는 꼭 갈 필요는 없다라고 하지만, 만약에 청년부나 어떤 부서에서 한 명의 어떤 영혼을 내가 진짜 이거 살려보겠다라고 하면은 무조건 한번 끌고 가야지.
진짜 완전 바보 만드는 거예요. 네.
저는 어.
근데 집중을 진짜 잘해야 돼요. 그 영혼을 위해서.
네. 작정기도부터 해가지고 가기 전부터 저는 라포를 만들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친하지도 않은 사람이랑 삼 일 동안 자서 뭐 할 거야.
아
가는 사람에게는 물론 이렇게 얘기해 줄 것 같아. 너 꼭 갈 필요는 없어. 가면 진짜 엄청 재밌어.
맞아. 그러니까 그 사람이 결국에는 의지가 중요하다는 걸 어, 저도 수련회 꼭 가야 되나요의 답변이기도 해요.
음.
너무 공감이 되는 게 뭐냐면 이거 사역하면서도 실제로 교회를 왔는데 그 모습 때문에 나를 신경 쓰지도 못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이 없는 그 무책임한 태도 때문에 실제로 수련회 때문에 교회를 안 나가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럼, 음.
많이 교회를 떠나는 친구도 있고 새신자 중에 교회를 한 번도 안 다녔어요. 근데 중학교 때 친구의 권유로 야 가보자 갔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버스에서 너무 즐거웠대요. 막 웃고 막 재밌게 했는데 막 저녁에 막 갑자기 울면서 방언하고 막 이런 거 보면서 자기 너무 무서워서 그때부터 교회를 안 가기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그치.
그런 걸 보면서 저도 그 생각했어요.
음.
이 수련회가 갔으면 좋겠다는 친구가 있다면 그 친구에 대해서 더 집중하고 더 많이 준비를 해야 되는, 그래야지 저는.
전도의 과정이라고 생각했을 때 수련회 가서도 뭔가 그 사람에게 예수의 사랑을 전달한다는 목적보다 내가 더 예배에 집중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더 커지면 안 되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내가 수련회에서 재미가 없고 아니면 내가 설령 진짜 기도를 많이 못할지라도 이 사람을 위해서 내가 헌신하겠다라는 마인드가 있으면은 해도 돼. 그렇게 대부분 성인 때는 하지 못하니까 대체적으로 저는 가면 좋지만 가면 재밌을 거고 갔을 때의 유익들을 많이 <laughs> 설명해 줄 거지만 그래도 꼭 갈 필요는 없다라는 이제 생각이 있고, 대신 저는 그건 좀 달라요. 십팔 세 이하는 꼭 가야 돼요. 걔네는 너무 취약해. 이 마인드가 너무 말랑말랑해서 가지 않았을 때의 어떤 그 쾌감을 좀 느끼거든요. 일탈을 했다라는 쾌감이 좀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십팔 세 이하의 어떤 청소년이나 아동들에게는 무조건 가는 게 좋다라고 좀 권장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갔다 온 애들이 대다수일 거기 때문에 그 사이에서 소외감을 느끼면 아예 교회를 안 나와. 누구는 연애도 하고 어, 너 그때 엉덩이 이럴 수 진짜 웃겼잖아 이런데 막 나 모르는데 이렇게 되면은 어, 그치.
예. 본인 스스로가 소외감 느껴요. 예. 음. 예. 한 역사에 자기 이름이 없어요.
흑역사에 자기 이름이 없는 거니까.
예.
심지어 그 옆에서 구석에서 웃고만 있어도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게 없으면은 조금 아쉬우니까 십팔 세 이하, 십팔 세, 십구 세는 솔직히 좀 긴가민가해. 왜냐면 얘네부터는 좀 머리가 커가지고 이때는 좀 오히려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십팔 세 이하로는 저는 무조건 가기를 좀 권장하고 싶고, 근데 만약에 십구 세, 이십 세부터 이상으로는 어, 반드시 갈 필요는 없다. 하지만 다녀온 사람들의 표정 변화는 분명히 있어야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은 하거든요.
있을 거다.
맛집으로 비유를 한다고 하면은 맛집에 다녀온 사람들의 표정이 진짜 만족스러우면 누구든지 내가 그 음식을 안 좋아하더라도 가고 싶어요. 한 예로 제 와이프는 회를 못 먹거든요. 그래서 제가 근데 초밥을 너무 좋아해요, 회랑. 그래서 제가 선택한 방법이 처음에 입문을 시켜줄 때 무조건 맛있는 집에 데려가자. 진짜 맛있는 집. 내가 좀 무리해서라도 맛있는 집에 데려가자. 어, 한번 같이 초밥 먹으러 갈래 했을 때 그때부터 사실 표정이 좀 어, 나 초밥 안 좋아하는 거 알잖아. 진짜 맛있는 집 있다. 일 인당 뭐 얼만데 여기는 그래도 한 번쯤은 미식으로 먹어볼 만하다. 이렇게 하니까 살짝 어, 막, 어, 그래?
솔깃하지. 음.
그러면 나 한두 개만 먹어도 돼? 이래가지고 아, 당연하지. 이렇게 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스키다시부터 너무 잘 나왔고 너무 맛있는 집에 데려가니까 그 분위기 자체도 너무 좋았고 지금은 웬만한 초밥은 그래도 다 먹거든요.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됐단 말이에요. 저는 그런 것들이 분명히 필요할 것이다. 만약에 이 청년을, 이 성도를 수련회 이번에 데려가고 못했지만 다음번에라도 데려가고 싶으면 갔다 오고서 다녀온 사람들의 자세들 아니면 표정들, 삶의 어떤 태도들이 달라져야 다음에는 같이 갈 수 있지 않을까.
전 다른 입장이에요. 저는 수련회는 꼭 가보는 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음,
빌런이긴 하지만 관심이 있거나 의지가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내가 정말 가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아 이걸 꼭 가야 될까라고 만약에 생각을 한다면 가보는 걸 추천하고, 가기 싫은데 이걸 꼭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안 가는 걸 저는 추천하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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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도 한 번 수련회를 가보는 게 좋다고 생각했었던 건 뭐냐면, 저는 가고 나서 후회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갖긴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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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고 나서 좋았던 부분들이 많긴 해요. 왜냐면 저는 성격 자체가 몰입을 하는 성격이기 때문에 필요했어요, 이 정화가.
음,
왜냐면 사회에 몰입을 하기 때문에 솔직히 말하면 이 쇼츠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몰입이 되어 있어, 이런 디지털 부분에서.
음, 음,
근데 수련회를 가면 관계는 아까 말씀하신 이 신앙에 대해서 몰입을 하게 되거든요.
음. 아,
그래서 저도 모르게 발견하는 제 신앙의 모습들을, 다른 사람의 신앙의 모습을 떠나서 제 신앙의 모습들을 발견하게 될 때가 많이 있긴 하더라고요.
음. 발견하게 되는. 어.
수련회에 대해서 갔다 오고 나서 그렇게 부정적이진 않아요. 이게 당연히 저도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막 다녀오고 막 그래서 그랬긴 했지만 무조건 의지는 중요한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결심을 해야 돼. 내가 이 박 삼 일 동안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정말 내 자신에 대한 신앙 한번 몰입해보고 교회 안에서 관계에 대해서 몰입해보고 싶다라고 하는 사람이 솔직히 저는 반은 이득을 보고 가기 때문에 예.
음, 그렇죠. 네.
의지도 없고 가기 싫은데 가면 시간도 손해고 마음도 손해고 사람이 뭐 비관적이게 돼요, 되게.
그런 옛날에 질문을 받은 적 있거든요. 수련회 안 가도 돼. 하다가 어떤 분이 그러시는 거야. 그러면은 그 수련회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어떤 그런 거를 무시하는 거냐. 그러면 수련회 밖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없는 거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만약에 선생님들이나 걱정하실 수는 있다고 생각해요. 선생님들은. 청년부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없잖아. 그런 걱정은 그 수련회 가서 오히려 그 친구를 위해서 더 뜨겁게 기도하는 쪽으로 하고, 다음 수련회, 내년 수련회를 위해서 더 일 년 동안 막 관계도 잘 쌓으시고 하면은 분명히 같이 갈 수 있다.